빨리 가자. 얼른. 빨리 가. 콩이는 급해서 먼저 올라갔잖아. 아이고, 콩이야, 조금만 기다려. 아이고, 급해. 알았어, 알았어. 엄마 깜빡 잊어먹었다, 일하느라고. 아이고, 얼른 가, 얼른. 아이고, 좀 하고 가서 쉬해. 쭉 가, 쭉. 점심때 아침에 8시에 보고 지금 이제 올라왔어요. 애들 깜빡하고 쉬를 안 시켰더니 콩이가 막 난리가 났어요. 급하다고. 에휴. 집안 청소하다 보면은 깜빡깜빡 잊어먹어요. 날씨가 굉장히 푹하고 햇빛이 굉장히 좋네요. 공기도 아침에는 안 좋더니 지금 좋아졌어요. 아이고, 저기 달도 보이고 이쪽에는 해도 보이고 그러죠? 아휴, 점심시간이라서 이렇게 차들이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바쁘네요. 아, 도도콩? 아이고, 다 했어? 응가해. 봄이 이제 봄, 벌써부터 봄 올 것 같은, 봄이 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 따뜻해지니까 달라졌어요. 아, 햇살이 너무 진합니다. 도도야, 쉬하고 응가 다 했어? 아이고, 착해. 햇빛에 좀 있어. 어? 햇빛도 좀 받고 그래야지 좋아. 알았지? 도도야? 햇빛에 나오니까 좋잖아. 춥지도 않고 오늘은 따뜻하네. 콩이야, 응가 다 했어요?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아이고, 우리 콩이가 너무 많이 좋아졌어요. 막 올라갔다 내렸다 운동시켰더니 아주 그냥, 어? 콩이야, 꼬매한 거지 푸르러 가야지 며칠 있다가, 그치? 엉, 이뻐. <laughs> 약도 잘 받아먹고 엄청 쓴데 주사기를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옆으로 쏴주니까 잘 먹더라고요. 아이고, 이뻐라. 이리 와봐. 여기 햇빛 좋잖아. 이리 와. 아이고, 좋아라. 거기 있어, 콩이야. 아이고, 아이고, 쭈쭈 했어. 도도도 이리 와.
도도 이리 와. 너도 여기 좀 있어. 햇빛에도 좀. 그래, 햇빛에 좀 써야지. 집에만 있으면 어떡해. 어이구, 발레를 하네, 발레를 해. 그치? 언니 오빠 안녕 해야지. 콩이야, 언니 어디 갔어? 오빠 어디 갔어? 어? 콩이야, 오빠하고 언니하고 어디 갔다 왔어? 병원에 갔다 왔지? 어? 아이고 이뻐라. 우리 콩이 어디 갔다 왔어? 오빠랑 언니랑. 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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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이고 좋아. <laughs> 아휴, 조금 춥다. 얇은 티 입고 올라왔더니 춥네. 들어가자. 아이고 추워, 아이고 추워.